근데 유미 힘들지 않나?
환영합니다.
유미 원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유미 닉네임 쳐보니까는 쟤도 원래 좀 이상한 애인 것 같아.
미니언 생성까지
전두환 엉덩이가 아, 이거 근데 상대가 푸시 빠르거든?
늦었네.
천천히 먹자.
나 그럼 일단 실명 찍을게.
응? Q 맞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응.
나 맞을 것 같으면 네가 몸 대고.
어어? 어. 캐틀큐 말하는 거니?
아니, <laughs> 모르가나 Q지. Q 맞는 사람 바보?
이거 먼저 맞는 사람이 범인이다.
오케이. 맞는 사람이 바보다.
오! 아씨!
범인 유추 완료요.
당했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아니, 이건 괜찮은 거야. 이건 솔직히 맞아도 문제없는 거였어.
온다, 온다, 온다. 아씨, 이걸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인 적이 미쳐 날뛰고
맞아요, 잘.
이게 뭔데?
존나 알아버렸다. 모르가나 원딜을 해야겠다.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이거 3이라, 3이라다.
가엔나 티리비 받는 건가?
야, 3이라다. 게이득.
좀 더 패.
게이득 봤다.
들어가 봐야지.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한 대 더 때리게?
그럴래? 여기서?
응, 오케이. 내 라인으로 바로 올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예?
됐다. 빼는 거 봐줘, 빼는 거 봐줘.
나 일로 왔는데?
<laughs> 됐어, 됐어.
응.
라스리안 온비.
딜 이득 봤어.
오케이.
님들 제가 캐리하는 거 보여줄게요.
입 좀 다물어!
입 다물게 해줘, 남자들. 나의 sweet kiss로. <laughs> 입 좀 나가죠?
스웨이트 키스요? 어.
그러면은
사 엘라 사 티리비.
뭐야?
말할 때 좀
흔들리지 말아요.
뭐야, 내 까불어. 야, 우리 좋은데?
<laughs> 좋다니까. 잘하고 있다니까는?
차려.
봐봐, 나 풀피잖아. 아이, CC.
오래잖아.
치지 말랬지. <laughs> 나 CC 못 먹는단 말이야.
아, CS? 저 죄송, 타공산이었어요.
방금 없었어요. 엄마 지금 물어봐도 돼? 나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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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와드 받고 싶은데 자리가 너무 좋아서 와드 받기 싫다.
가진 거야.
갖고 와라.
<laughs> 자리가 너무 좋아서 와드 받기가 싫어. 내려올 거야? 올 거야? 뒤집기 있어, 뒤집기 있어, 뒤집기 있어.
집중하지
헐.
빠질 수 있어?
아니, 못 빠졌어.
아이고. 3이라 풀 빠졌어?
몰라. 그리고 할아버지 치매 있으신데 나보다 잘할 것 같아.
말아요.
나 궁 썼다.
뺄게, 난.
어.
라스리안 온비.
까비 1초만 있었어도. 어랏? 어랏? 어? 좋은데? 와, 이걸? 얘 W 조심. 어, 예?
아, 이게 안 죽네. 아, 이가 안 되네, 이게.
<laughs>
그러면은 같이 위로 올라가 볼래?
내일 집 가는데?
집중하세요.
야야야야야. 요네, 요네, 요네. 요네 존나 딸피, 존나 딸피, 요네 존나 딸피, 요네 존나 딸피, 요네 존나 딸피.
오케이. 내일 일단 궁 없음.
이 씹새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씹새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렌즈 돌려볼래? 아니, 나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티리비.
할만하거든?
피 많이 빼놨어.
3이라 먼저 봐야 돼. 3이라 먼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렐 묶어줄게.
응.
렐 풀 빠졌다.
이 새끼 CC 다 처먹네.
<laughs> 그니까 걔 야무지게 때리네.
내가 그렇게 밉나? 공격 좀 해봐. 원거리 견제 좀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집중하시.
지금 우리 3이라보다 약해.
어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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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슬렁.
우리 잘못 잘하면 다 또 죽어.
아니, 원거리 스킬 써서 견제하는 걸 안 하면 어떡해.
가엔나 티리비. 또 준남한 영웅 대접받는 건가?
이런 거 치지 말고 <laughs> 내가 먹을 수 있잖아, 충분히.
<laughs> 기다려봐.
원거리 견제하라고.
아, 나 진짜 비에고가 말 맞는 게 아니라 퀸이 말 맞네.
아, 원거리 견제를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래서 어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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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슬렁.
기다려봐. 아, 나 진짜. 렐 올라올 것 같아.
야, 우리 이거 올라갈래? 우리 기동성 발휘해볼래? 아니면 bottom 좀 막을래?
그래, 가, 그럼.
아, bottom 막긴 할게. 내가 혼자 막을게.
응.
갔다 와.
오호! 오냐? 야, 와봐. 아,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풀로 살 수 있었는데.
아, 까비.
아, 아니야, bottom 가자, bottom 가자, 이제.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집, 아, 나, top으로 뛰어볼게, 일단.
작전을 실시해. 눈을 공격해 발로.
유체화 켰고. 나가는 중.
피 많이 뺐다.
가엔나 티리비.
3이라! 3이라 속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야 돼!
흔들리지 마라. 사 엘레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아, 저거까지 못 잡은 건 아쉬운데.
평화가 함께하시.
CS 다 처먹네.
<laughs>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눈을 공격해 발로.
많이 잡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야, 이거 3이라 봐야 돼! 3이라 봐야 돼!
아니야, 다리우스 봐야 돼. 다리우스 봐야 돼. 다리우스 봐야 돼.
다리우스?
평화가 함께하시.
다리우스가 앞에서 팽하니 버티는데.
라스리안 온디.
한 번 더 안 되나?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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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까, 와, 렐 저게 살아? 나이스. 야, 나 쏘를만한데? 바이 봤다.
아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퀸 달려!
이건 못 잡아.
라스리안 온디.
슬로우! 된다, 된다, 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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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이거, 이거, 요네, 요네, 요네. 요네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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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봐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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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제압되었습니다.
다리우스 잡아먹을 사람 구함.
저연.
평화.
풀 있어요. 조심하세요. 저 돌아. 어?
흔들리지 말아요.
가가가가가가가가.
사 엘라 사 티리비.
나 다리우스 잡아먹으러
평화가 함께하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비.
라인 밀고 가지. 아, 그 MC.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
그 배려 빠졌다. 풀 빠졌다. 사미라 풀. 달려라 킹!
집중하세요.
요네 궁이냐 이거? 요네 궁이다.
라스리안 오미.
비에고 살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사 엘라 사 티리비.
내려. 렐 잡자. 렐플. 사미라 렐플.
적의 억제기를
내가 잡을 거야!
아, 씨발 좀 맞아라.
까비.
근데 쟤다가 바이오를 했다는 거야? 딜량? 보다 못 넣었는데. 아, 괜찮다, 괜찮다.
A 플러스요.
나쁘지 않아.